수밖에 없었습니다. 고필승의 굳어진 얼굴을 본 박도식이 박도라 몰래 그를 병실 밖으로 내놓고 왜 그러냐고 묻자 필승이 말하길 공진단 그 여우 같은 놈 가방에 추적기가 달린 걸 알고는 가방만 바꿔치기해서 도망갔나 봐요. 경찰하고 몸싸움을 했는데 그만 경찰들도 놓친 것 같다고 하네요. 이미 배를 타고 밀항을 한 것 같다는데 이제 믿을 거라곤 중국 공안밖에 없습니다. 중국에서도 잡혀서 미국으로 보내져야 하는데요. 아무래도 제가 중국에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. 필승의 말을 들은 도식은 알겠다면서 도라는 자기가 잘 돌보고 있을 테니 얼른 중국으로 건너가서 공진단을 잡으라고 격려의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고필승은 이번에 공진단을 못 잡으면 정말 다 끝이라는 각오를 하고 공진단을 잡으러 중국으로 떠났고, 중국의 해외 로케이션을 떠났을 때 알게 됐던 온갖 인맥을 다 동원하여 공진단이 있는 곳을 알아내려고 노력했죠. 그때 한 지인에게 전화가 한 통 걸려왔고